콧구멍에서 추루가 자동 배식이네. 아수라. 사랑이 오빠한테 전화 한번 해봐. 병원 간 지가 며칠이 지났는데 왜 연락이 없노? 의도적인 것 같은데. <laughs> 사랑이 오빠한테 서운하게 한 거 있나? 오빠 관리 잘해라. 도로에 나가보니까 쭉쭉 빵빵한 <laughs> 길냥이들 많더라. 새 신부가 몰골이 이게 뭐냐. 이러니까 사랑이가 <laughs> 집에 안 들어오지. 아수라, <laughs> 오빠한테 전화 한번 해봐. <laughs> 왜? 안 받나? 사랑아, 너 잠 안 자고 뭐해? 뭐하노? 오빠, 저 페르시안 왕실 고양이 샤샤예요. 중계를 짓고 지중해 캣타워에 갇혀 있어요. 국제우편으로 깻잎 1kg만 보내주세요. <laughs> 그럼 한국에 들어가서 7성급 호텔 길냥이 급식소를 만들어줄게요. 오빠. 야!